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에 ACC를 장착했습니다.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겐 ACC 기능이 도움이 많이 되다 보니 장착을 하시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장착을 위해서는 앞 범퍼 쪽 마감재를 교체해야 하며 전용 센서를 장착해야 합니다. 또 배선 작업도 들어가게 되고요. 핸들 쪽 레버도 교체를 해야 해서 작업 시간은 반나절 정도 걸리는 편이죠. 전혀 이질감 없이 센서가 잘 장착되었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레버 역시나 ACC 사용을 위한 레버로 교체됩니다. 버튼 구조가 약간 다르게 생겼죠. 그뿐만 아니라 코딩 역시나 같이 진행되는데요. 코딩으로 ACC 기능을 활성화하고요. ACC가 있는 파나메라의 경우 교통체증 어시스트 역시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기능을 추가해드렸습니다. 계기판에서도 기능을 확인할 수 있고 켜고 끄는 게 가능하죠. 장착 후에는 테스트 주행도 진행했습니다. 앞차가 속도를 줄여 간격이 줄어들면 같이 속도를 늦춰 간격을 유지하게 되는데요. 브레이크나 가속 페달을 밟고 있지 않아도 알아서 속도가 줄어들거나 올라갑니다. 뿐만 아니라 앞차가 정차할 경우 같이 속도를 줄여서 정차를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신호가 바뀔 경우 알아서 속도를 올려서 출발을 하죠. 이런 특성 때문에 출퇴근길 막히는 구간에서도 ACC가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행 편의를 대폭 올려주는 기능이라서 실제 사용하신 고객님들 만족도도 높죠. 혹시 설치 원하시면 저희 팀아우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